네, 감독님 차례대로 착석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먼저 오늘 저희 도그데이즈를 기- 기자님들께 첫 선을 보였는데요. 감독님부터 인사 말씀 차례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연출을 맡은 김덕민입니다. 아, 추운 날씨에 이렇게 귀한 걸음 해주셔가지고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예, 모쪼록 좋은 따뜻한 시간 가졌기를, 가지셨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윤여정입니다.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추운데.
마이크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뒤쪽 중앙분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저 아시아경제 이슬 기자입니다. 영화 너무 재밌게 잘 봤고요. 김덕민 감독님하고 유해진 씨께 질문 드릴게요. 먼저 감독님께는 반려견들이 주인공인 영화가 아닌가 싶었어요. 바닥난 인간애를 충전해주는 영화 같아서 좋았습니다. 반려견 섭외 과정하고 촬영에 어려움은 없으셨는지 궁금하고요. 또 동물 분량은 편집 과정에서 어떤 점에 주안을 두셨는지 묻고 싶습니다.